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5장 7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. 기도의 놀라운 응답에 약속에는 전제가 있는데 그 전제가 뭐냐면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면이에요. 우리의 생각과 판단으로 기도 제목을 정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. 우리가 생각하기에 그럴듯하고 이러면 좋을 것 같고 이런 생각으로 기도를 하고 안 하고 이렇게 하면은 반드시 기도가 좌절이 옵니다. 기도의 제목이 우리에게서부터 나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. 기도의 제목은 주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어떤 때는 도무지 이루어질 것 같지 않은 기도를 하게 되는 겁니다. 말도 안 되는 기도를 하게 되는 거예요. 주님께서 나에게 기도의 부담을 계속 주시니까 늘 주님을 바라보면 주님이 계속 기도 부담을 주시는 거예요. 그런 게 있는지 없는지는 기록에 보지 마라. 생각만 하지 말고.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성령께서 기도할 제목을 부어주시는지 그냥 스치듯이 지나가는 생각도 여러분 잘 붙잡을 수 있어야 돼요. 그러면 아 일관되게 주님이 내게 이 기도를 계속하게 하시는구나. 주님께서 말씀하신 기도는 골방기도예요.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아무도 보지 않는 골방에 들어가라는 의미가 아니고 하나님을 의식해서 기도합니다. 여러분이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여러분이 주목해서 바라보게 되면 지금 이 자리가 고대로 골방이 됩니다. 초점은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에요. 이것이 바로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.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먼저 전제가 되어야 되는 것은 우리가 오직 주님을 바라고 주님 안에 거한 그리고 주님이 우리에게 기도하게 하시는 제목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입니다. 더 이상 뭘 달라고 뭘 해결해 달라고 하나님께 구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이미 다 알고 계세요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다 보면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이거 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라고 하는 조급한 마음이 싹 사그러집니다 그건 기도를 안 하는 게 아니고 완전히 주님께 맡겨요 더 이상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기도할 필요가 없다고 느껴지는 기도하는 분들이 누리는 특별한 은혜 중에 하나 마음의 두려움도 없어지고 무겁게 느껴지는 십자가도 너무나 가볍게 느껴지고, 불평하던 입에서 찬송이 나오고, 내 뜻대로 마시고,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. 그런 기도가 나와요. 그리고 주님이 다 이루셨다고 하는 확신이 생겨. 이것이 오늘 기도 중에 여러분 안에 일어나야 하는 일입니다. 제가 주님 안에 거하고, 말씀이 제 안에 거하는 제가 그런 사람으로 제가 서기를 원합니다. 지금 현재의 형평과 환경에 대해서 내가 원망하거나 낙심하지 않고, 저는 오직 주님만 바라봅니다. 그렇게만 할 것입니다. 그 다음엔 하나님이 하세요. 정말 놀라운 일을 하세요.